365일 단어암기습관 오늘 63일차입니다. 9주차 마무리되는 날이죠. 오늘 준비한 6개의 단어는요, 별 관련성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학교 2학년만 돼도 꼭 아셔야 될 필수어이기 때문에요. 잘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댓글 하나 보고 시작할까요? 김혜수님이 남겨주신 댓글인데요. 새 아이들과 저 이렇게 매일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4명이 공부하시는 것 같죠? 가끔 빠뜨릴 때도 있지만 참 좋습니다. 방금 전에 얘들아 8시 지났잖아. 정우쌤 건 해야지 라고 했더니 구쌤은 너무 부지런하셔 라고 일종의 약간 불만 섞인 것 같기도 하고요. 투덜투덜 대면서도 자기들 방으로 공부하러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좋습니다. 선생님이 부지런하셔서 따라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부지런한 사람은 아닌데요. 저도 여러분과 약속을 했습니다. 매일 8시 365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쉬는 날이나 아니거나 어쨌든 무조건 올린다 그랬죠. 지금까지는 잘 지켜온 것 같습니다. 9주차 마무리라고 했네요. 1년은 총 52주 정도가 되는데 10분의 1, 5분의 1 정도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쯤 했으면 아까워서라도 나머지 제대로 좀 약속 지킬 것 같습니다. 저의 이런 노력으로 많은 분들께서 공부하는 습관 잡아가시고요. 그리고 부모님과 자녀들의 관계, 그리고 형제 자매들의 관계가 단어를 공부하면서 또 게임도 함께하면서 좋아질 수 있다면 제가 기꺼이 좀 더 부지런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가시죠. 텔레파시 게임 가겠습니다. 자, 명사 두 개부터 만나봅니다. Research하고요, addiction이 있습니다. 자, research는 명사, 동사 다 되는데 조사, 연구, 조사하다, 연구하다 이런 거 다 됩니다. 근데 우리는 명사 지금 파트에서 공부하고 있는 거죠. 조사, 연구인데 우리 조사로 할게요. Research, 조사가 되겠습니다. 자, 밑에 addiction이 있습니다. addiction이라고 있죠. tion으로 끝났네요. tion으로 끝났으면 얘는 명사라는 의미가 되겠죠. 원래 addict이라는 이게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는데요. 강세는 addict 노란색 A에 있습니다. 얘는 중독자란 뜻도 있고요. 동사로 쓰면 어디 어디에 빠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뭐 게임에 빠지다 이런 거 할 때 그 빠지다. 이게 addict입니다. 여기에다가 ion을 붙여서 tion 형태로 만든 거죠. addiction, 얘는 중독이란 뜻이 되겠네요. Research, 조사, addiction, 중독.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자, addiction, 중독이 남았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365일 단어 암기 습관에 중독되셨을 겁니다. 이런 중독은 괜찮습니다. 남은 날도 중독에서 벗어나지 마십시오. 두 번째 갈게요. 이제 ly가 보입니다. 부사가 되겠네요. 자, clear라는 형용사에 ly를 붙여서 부사로 만든 거고요. 자, rapid라는 형용사 뒤에 ly를 붙여서 부사로 만들었습니다. clear는 형용사로 깨끗한, 분명한이란 뜻이죠. 부사로 만들면 분명히란 뜻이 되고요. 자, rapid는 얘가 빠른이란 의미의 형용사입니다. 거기에 ly 붙여서 부사로 만들었으니까 빨리, 빠르게 이렇게 되겠죠. Clearly, rapidly 하나만 고르죠. 3, 2, 1. 자, clearly 분명히가 사라졌고요. Rapidly 빠르게가 남았습니다. 자, 복습 한번 하고 갈까요? Research 조사, addiction 중독, clearly 분명히, rapidly 빠르게. 자, 동사 두 개 보겠습니다. 자, weigh하고 spend가 있는데요. 자, weigh라는 것은 무게가 얼만큼 나가다 또는 무게가 얼마이다라는 의미의 동사입니다. 우리 이거의 명사형 배웠습니다. weight. 우리 그 중량 운동, 우리가 헬스장 간다고 하잖아요. 보통 헬스장 가가지고 무게 운동을 할 때 그게 weight training 이렇게 부르잖아요. weight 명사형 살펴봤고요. 그것의 동사형 되겠습니다. weigh, 무게가 얼만큼이다. 그래서 우리 정의할 때는 무게가 이다 이렇게로 하겠습니다. 자, spend라는 것은 굉장히 유명한 단어죠. 이런 패턴으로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요거는 패턴으로 기억해 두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예문을 찾으시는 분들도요, 아마 이렇게 쓰인 패턴으로 거의 찾게 되실 겁니다. Spend, 시간, 돈, 에너지 등이 목적어 자리에 오고요. 그 뒤에 동사의 ing, 이거는 문법적으로 동명사라고 합니다. 어쨌든 spend, 시간, 돈 등이 목적어 자리에 나오고 동명사가 연결되면 시간이나 돈 등을 동사 ing 하는데 쓰다, 사용하다, 보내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spend는 쓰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weigh는 무게가 이다, spend는 쓰다 이렇게로 정리하겠습니다. 3초 후에 갈까요? 3, 2, 1. 자, weigh가 사라졌고 spend가 있네요. 이거 패턴으로 꼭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복습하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단어, research, 조사, addiction, 중독, clearly, 분명히, rapidly, 빠르게, weigh, 무게가 이다, spend, 쓰다. 좋습니다. 자, 메모리 게임으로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확 저장시키겠습니다. 3초 후에 가죠. 3, 2, 1. Research, 조사, addiction, 중독, clearly, 분명히, rapidly, 빠르게, weigh, 무게가 이다, spend, 쓰다. 우리말 한 글자씩 남기겠습니다. 3, 2, 1. Research, 조사, addiction, 중독, clearly, 분명히, rapidly, 빠르게, weigh, 무게가 이다, spend, 쓰다. 우리말 삭제하겠습니다. 3, 2, 1. Research, 조사, addiction, 중독, clearly, 분명히, rapidly, 빠르게, weigh, 무게가 이다, spend, 쓰다. 반쯤 남기겠습니다. 3, 2, 1. Research, 조사, addiction, 중독, clearly, 분명히, rapidly, 빠르게, weigh, 무게가 이다, spend, 쓰다. 준비되셨으면 하겠습니다. 3, 2, 1. Research, 조사, addiction, 중독, clearly, 분명히, rapidly, 빠르게, weigh, 무게가 이다, spend, 쓰다. 잘하셨습니다. 자, 6개의 단어를 의미와 함께 댓글란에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63일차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우리 내일 이 시간 8시에 뵐 텐데요. 그 전에 8시 15분, 오늘 이거 나가고 나서 잠시 뒤에 9주차 모아보기가 나갑니다. 그거까지도 필요하신 분들 잘 활용하시면 좋겠네요. 자, 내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